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거기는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가 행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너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하고 저희는 말만 행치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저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여 하나니 곧 그 자기는 정원보다 넓게 하며 옷수를 크게 하고 등지게 찬송과 회당과 상차와 시장에서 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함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함에 칭함을 받지 말라. 하나는 선생이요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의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이 하나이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상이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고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저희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라 하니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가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너희는 교인 하나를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에 가는지라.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를 말하되 누구든지 성경으로 맹세하면 아무를 얻거니와 성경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올맹이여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금이라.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만물을 얻거니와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을 맹세하면 그 위로 제물을 맹세하면 지킬도다 하는지라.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나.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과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 회향과 근채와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이 더 중한 바 이와 같은 행위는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야. 하루살이는 걸어내고 약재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잔과 대접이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바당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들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외식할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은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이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의 무덤을 쌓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가로되 만일 우리 조상 때에 있었다면 우리는 너희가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의 죽은 자의 자손됨에 스스로 증거함이로다. 너희는 너희가 너희 조상의 양을 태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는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은 더러는 너희 흑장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구박하니라. 그러므로 의인 이빨의 피로부터 성령과 재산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가라아의 아들 가라아의 피까지 땅 위에 흘린 요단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계에게 돌아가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태말 그 새끼를 낳게 몸같이 네 자녀를 모으라 하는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를 원치, 너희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